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 산행하시다가 계곡에 물가 근처나 이끼들이 있고 그런 곳에 보면은 이런 풀을 보실 겁니다. 유심히 보면은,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은 그냥 일반 풀 같습니다. 그런데 유심히 보면은 바로 이게 냉이들 종류가 다양한데 잎 모양이 일반 냉이하고 다르죠. 잎을 하나 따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꼭 동전처럼 생겼기도 하고, 자, 잎 앞면이고요. 이게 뒷면입니다. 이것을 채취해서 맛을 한번 봐봤거든요. 그런데 달고 또 이 매콤한 맛이 톡 쏘는 맛이 혀끝에 딱 와닿습니다. 이게 바로 는쟁이 냉이입니다. 갓처럼 톡 쏘는 맛이 있어서 산갓이라고도 하고, 잎 모양이 숟가락 닮았다고 해서 숟가락 냉이라고도 하고 주걱 냉이라고도 하는 바로 는쟁이 냉이입니다. 유심히 함께 보시겠습니다. 이것은 이렇게 드문, 이건 새순입니다. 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는쟁이 냉이는 방송 매스컴으로도 유명세를 몇 번 탔죠. 그리고 한번 맛을 보면은요, 그 맛이 아주 독특한 그 맛에 푹 빠져 가지고 헤어나질 못하고 또 먹게 된다고 하는 바로 이 나물입니다. 그래서 예로부터 임금님 수라상에 오르는 나물이었고 양반들만이 즐겨 먹었던 아주 귀한 나물입니다. 흔치가 않습니다. 그런데 이걸 찾을 때는요, 깊은 산속, 계곡, 물가, 이끼들이 있는 곳, 꼭 그런 주변에 이렇게 올라옵니다. 다시 한번 이 모습을 보겠습니다. 는쟁이 냉이입니다. 이 는쟁이 냉이는 여래의 살이 풀려서요, 겨울철에 얼음 속에서도 산다고 할 정도로 아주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그런 나물입니다. 그 맛은 달고 매운맛이며 겨자채는 톡 쏘는 독특한 맛입니다. 잎의 앞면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잎의 뒷면 모습 유심히 살펴보십시오. 그리고 채취할 때, 식별할 때는요, 딱 하나 꺾어 보면은요, 맛을 보면 톡 쏘는 냉이 그 독특한 향이 있으면서 톡 쏘는 겨자 맛, 그게 딱 느껴집니다. 냉이란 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
이 는쟁이냉이를 채취해서 요리해 드실 때는 어린 순은 나물로 해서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하고, 또 데치지 않고 생채로 또 샐러드, 삼겹살 고기에 쌈을 싸서 먹기도 하고 물김치 담아 먹기도 합니다. 그런데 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면은요, 나물로 먹지 않습니다. 꽃 피면은 특유한 맛이 사라집니다. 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으로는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또 무기질, 비타민 등이 아주 풍부합니다. 그래서 이 한겨울철에 입맛 없던 그 입맛을 이 봄철에 입맛을 돋궈주고 또 체력을 보강해주는 그런 보약 같은 나물입니다. 그 약성 효능 또한 좋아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좋고 항암 치료제로 드시면 효과를 봅니다. 또 위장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한번 맛을 보면 그 맛에 푹 빠져 헤어나지 못하고 또 먹게 된다는 바로 는쟁이냉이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